오늘은 이사야 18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이 이사야 18장에서는 구스라고 하는 나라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또 이 구스 나라를 구원하겠다라고 하는 구원의 약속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구스가 앗수르로부터 유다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목격하고서 하나님께 순복하게 되었기 때문에 구스 나라에도 구원 역사가 이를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예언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구스 나라는 지금의 에디오피아 나라입니다. 에디오피아 나라는 그 아프리카의 홍해바다, 이쪽은 중동이고 이쪽은 이제 아프리카인데 이집트하고 에디오피아하고 같이 두 나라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이 구스가 강해서 그냥 그 아프리카 동부 지역, 동북부 지역을 지배하고 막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 이 구스 나라, 에디오피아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1절에 보시면 슬프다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 나는 땅이여 그랬습니다. 슬프다. 왜 슬프냐? 아직 하나님을 잘 모른다 이 말입니다. 이 구스 나라가. 우리는 세상에 힘이 있는 백성인 것 같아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면 그 하나님 없는 백성들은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 강대한 나라인데 구스 나라를 볼 때 슬프다는 것입니다. 왜 슬프냐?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들이 멸망받을 수밖에 없어서 슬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스의 강 건너편, 여기서 강은 나일강을 말합니다. 이 아프리카, 이집트하고 그 에디오피아 쪽에 흐르는 이 강은 정말 어마어마한 강입니다. 큰 강입니다. 이 강 때문에 이집트는 농사를 잘 지을 수가 있고 에디오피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풍요를 누릴 수가 있게 해주는 그 강이 바로 나일강입니다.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 나는 땅이여. 날개치는 소리가 난다. 이 말은 이 지역에는 이 무덥고 습기가 많아서 곤충들이 많답니다. 그래서 곤충들이 날아다니는 소리가 많이 들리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다른 의미로는 막 군대들이 많고 번성하는 것, 그런 의미가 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번성하는 땅 구스여, 그런데 슬프다. 이 구스 땅에서 2절에 보니까요, 갈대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이르기를, 민첩한 사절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로 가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에게로 가라 하는도다. 그 이 구스 나라에서 갈대배를, 갈대로 만든 배를 나일강에 띄워서 사신들을 어디에 보내왔느냐? 이 유대 나라에 보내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당시는 앗수르가 굉장히 강력할 때입니다. 그래서 이 이디오피아 군대가 앗수르하고 전쟁을 하려고 하는 그런 시기인 거 봅니다. 앗수르가 유대도 점령하고 이제는 이 구스까지 점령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이 구스는 유대와 동맹을 맺어서 앗수르하고 전쟁하자라고 하는 그런 요구를 하기 위해서 사신을 보내왔습니다. 그런데 그 사신들에게 지금 하나님이 하는 얘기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이르기를, 민첩한 사절들아, 굉장히 뛰어난 그런 사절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로 돌아가라. 가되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 너희 에디오피아로 돌아가라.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에게로 가라 하는도다. 그러니까 이 지금 유대 나라는 에디오피아하고 같이 동맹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누구만 바라보겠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잘못해서 에디오피아하고 구스하고 연합을 했는데 앗수르가 볼 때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저 조그만 유대 나라가 응? 저 에디오피아하고 동맹을 해? 그러면은 전쟁터는 어디가 되느냐? 이 유대 나라가 됩니다. 에디오피아는 저 밑쪽에 있기 때문에 뭐 별로 피해를 안 봐요. 싸우는 곳은 어디냐? 남쪽에서 올라오는 군대하고 북쪽에서 내려오는 앗수르와 군대가 어디서 만납니까? 꼭 이 유대 땅에, 이스라엘 땅에서 만나요. 그러니까 전쟁터는 유대 땅이 돼요. 피해는 누가 당하겠습니까? 유대 나라가 당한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 열왕기상 19장의 9절부터 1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앗수르 왕은 구스 왕 디르하가 당신과 싸우고자 나왔다 함을 듣고 다시 히스기야에게 사자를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유다의 왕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네가 믿는 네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앗수르 손에서 넘기지 아니하겠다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이 구스 왕이 앗수르하고 싸우러 왔다는 소식을 듣고는 이것 봐라 하고 지금 앗수르 왕이 히스기야에게 편지를 보내가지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이 앗수르 손에 안 넘긴다고 그 말에 속지 말라. 그러니 히스기야 왕이 얼마나 두려워 떨었겠습니까? 그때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합니까? 기도하러 올라갑니다. 참 그때는 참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또 잘 들어요. 그 편지를 가지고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합니다. 히스기야의 왕의 기도를 내가 들었노라. 그리고는 그 유명한 18만 5천 명이 하룻밤 사이에 죽는 그런 참 놀라운 능력이 임하여서 앗수르가 패하고 도망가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한 때가 바로 이런 때입니다. 3절 오늘 이사야 18장 3절에 보면요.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사는 너희여 신들 이외 산들 이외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이 말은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 앗수르를 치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바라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거민아 지상에 사는 너희들아 저 산들 위에 깃발을 세우거든 하나님께서 깃발을 세우거든. 여기서의 군대는 앗수르를 치는 하나님의 군대를 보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정말로 이렇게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사람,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깃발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군대가, 하나님의 천사들이 우리를 돕는 역사가 오늘 이 시대에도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백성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말씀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백성이 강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만한 앗수르 군대를 하나님이 물리쳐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4절 말씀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쬐이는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안 계신 것 같은데 은밀하게 하나님이 기도를 듣고 계시고 또 세상 역사를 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앗수르가 준동해도 하나님이 그걸, 자, 앗수르도 누가 쓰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걸 모르고 앗수르가 교만하면 하나님이 지켜보고 있다. 때가 되면 앗수르도 어떻게 합니까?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용히 감찰하신다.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그렇게 보고 계시는 것이 쬐이는 일광 같고 곡식을 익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는 그 햇빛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가을 더위에 운무하고 이 내리쬐는 햇빛은 열매를 맺게 한답니다. 이 열매를 맺는 것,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든지 안 믿는 백성이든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복 때문에 열매를 맺고 풍성하게 되고 그렇게 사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걸 잊어버리고 교만하면 때가 되면 하나님이 조용히 지켜보고 계시다가 때가 되면 심판하신다. 추수할 때처럼 이제 걷어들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5절에 보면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에 내가 낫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버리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켜보고 있다가 어느 정도 열매가 맺어져서 추수 때가 되면 하나님이 추수하게 하신다. 알곡은 모아 창고에 들이고 쭉정이는 태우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30절에 보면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알곡과 쭉정이를 알곡과 가라지를 추수 때까지 일단 어떻게 하라고요? 그냥 놔두라 이 말. 어떻게 저 가라지 같은 인생들, 저 악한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가만히 있느냐? 어느 때까지 가만두라고요? 하나님의 추수 때까지 일단 놔둬라. 추수 때가 되면 가라지를 먼저 거두어 드리고 불에 태우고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드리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추수 때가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되면 앗수르를 어떻게 하겠다는 것입니까? 징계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심판의 날, 추수의 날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에 보면요, 산의 독수리들과 땅의 들짐승들에게 던져주리니, 그걸 낫으로 베가지고 찍어버려서 던져주리니 산의 독수리들이 그것으로 여름을 지내며 땅의 들짐승들이 다 그것으로 겨울을 지내리라 하셨습니다. 앗수르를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7절에요. 그때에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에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이, 이 나라가 어느 나라라고 그랬습니까? 에디오피아 구스 나라 백성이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구스 나라 군대가 제일 두려워하였던 나라가 바로 앗수르인데, 어느 날 갑자기 하루아침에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 군대가 어떻게 돼버립니까? 무너져 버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깜짝 놀라요. 이 구스 나라 왕이. 야, 대단하다, 히스기야 왕. 그래가지고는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의 여호와의 이름이 있는 그 시온 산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구스 나라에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방 땅 구스 땅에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고 세상 만민에게 이렇게 흘러 넘쳐서 복음의 강물이 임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믿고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는 그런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보고 나팔을 불거든 들으라 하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그 승리의 깃발을, 그리스도의 놀라운 푯대를 바라보고 목표로 세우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의 능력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은밀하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조용히 감찰하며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깨닫고 의지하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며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